안녕, 난 바이러스 코몽이야. 너희들은 이미 나를 알고 있을 거야. 요즘 TV나 인터넷에서 나를 자주 보고 들었지? 우리 집안 자랑 좀 할까? 내가 속한 집안은 코로나 바이러스야. 코로나는 라틴어로 왕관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 내 표면에 돌기들이 솟아있는 모습이 왕관처럼 생겼다고 코로나라는 이름이 붙었어. 2002년 유행했던 사스 바이러스, 2012년 메르스 바이러스도 다 내 집안이야. 실은 사람들이 자주 앓는 감기의 약 3분의 1은 우리 집안에서 일으킨다고 보면 돼. 어때? 엄청난 집안이지? 그렇다고 우리를 너무 나쁘게만 보지는 마. 우린 원래 사람에게 그다지 치명적이진 않았어. 그렇지만 박쥐 속에 살다가 낙타로 옮겨갔다가 인간에게 옮은 메르스형이나 박쥐에서 사향고양이로 이동했다가 인간으로 옮긴 내 친척 사스 누나처럼 동물에게서 사람의 몸으로 옮은 바이러스는 사람들에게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 우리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엄청나게 돌연변이를 일으켜야 하고 증식해야 하기 때문이지. 그러니 동물에게서 새로 옮는 바이러스에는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해.
우린 야생동물인 박쥐나 토끼 등의 몸속에 있다가 인간에게 옮겨가며 변형되었지. 이렇게 돌연변이로 변하면 너희에겐 치명적인 바이러스로 돌변하게 돼. 나의 모습이나 성질도 워낙 빨리 변해. 내가 요즘 너무 바뀌고 있어서 나도 가끔 나인가 아닌가 헷갈리기도 해.
어느 순간 내가 전파력이 6배 높다는 GH그룹 바이러스로 유형이 변형되었더라고. 병균에 감염되고 나서 첫 번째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의 시간을 잠복기라고 해. 너와 만일 만난다면 잠복기가 3일에서 5일 또는 2주 동안 지속되기도 해. 나랑 만났다는 걸 모른다는 말인 거지. 그리고 그 후엔 고열과 기침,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발생하기도 하고 심한 경우에는 폐가 손상되어 단단하게 굳어지는 등 합병증으로 죽음에 이르기도 해.